자, 오늘은 기필코 그 풀리는 걸 한번 고쳐볼 거예요. 자, 한번 쳐볼게요.
제발. 자.
오케이. 근데 이제 좋아. 스윙이 굉장히 좋은 편이야.
음.
좋은 편인데 아직도 역시 이 다운스윙 때 팔의 움직임이 좋지가 않아.
음. 음.
이거를 조금 더 해야 되는데 다영 씨한테 이제 풀리는 문제점이 많아요. 풀리는 이유에 대한 문제점이 힘을 쓰는 위치도 조금 잘못됐고 또 팔을 못 쓰고 너무 몸으로만 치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첫 번째 연습은 일단 힘을 빼는 거, 완벽하게 빼는 거, 어깨.
음. 음. 음.
자, 내가 보여줄게요. 아니 진짜 얼마나 많이 빼야 되냐면 내 손목의 움직임을 봐봐요.
어.
느껴져요? 손목의 움직임을?
네.
올라가면서 다영 씨는 힘을 과도하게 오른쪽 손에 주면서 얘가 멀어지거든요, 몸에.
음.
하나, 둘. 자, 힘을 하나도 쓰지 않고 1단계는 그립을 조금 느슨하게 잡아요. 자, 느슨하게 잡고 최대한 손목에 힘을 빼서 쳐요. 자, 2단계는 뭐냐면 그립을 견고하게 잡고 손목에 힘을 빼보는 거예요. 자, 그립을 놓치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립을 부드럽게 잡지만 견고하게 잡는 게 2단계. 자, 1단계보다는 조금 어렵거든요. 자, 견고하게 잡고 손목은 부드럽게.
근데 그걸 제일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진짜 어려워. 근데 왜냐면 아무도 이런 연습을 잘 안 하잖아.
음.
그게 가장 큰 문제야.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음.
자, 3단계는 뭐냐? 이제 로테이션. 정확한 타이밍에 타겟을 봐줘야 돼. 나는 실제로 지금 로테이션을 하지 않으니까 공이 어디로 가요? 약간 오른쪽으로 가죠.
그쵸.
자, 이 느낌에서 손목에 힘을 빼고 이제 로테이션까지 들어가서 퉁 쳐서 공을 똑바로 치는 거.
음. 똑바로.
이렇게 세 가지를 단계별로 일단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스피드를 내는 방법을 알면 여기에서 이 힘을 조금 덜 쓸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잘한다고 해서 여기를 무조건 고쳐진다라는 건 아니야.
음.
근데 가능성이 높아져. 한번 해볼까요? 자, 1단계는 최대한 부드럽게 잡고 그립을 살짝 놓쳐도 돼요. 오른손을.
음.
그냥 하나, 쓱. 지금도 뭔가 이런 힘이 강해. 이런 느낌이야.
손만?
손만 쓱. 다시. 지금도 이 힘이 강해.
자, 봐봐요. 힘 빼, 더. 손목 더 부드럽게. 자, 그렇지. 자, 이 정도로 부드러워야 되고, 하나, 쓱. 자, 다시 힘 빼요. 하나, 쓱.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출렁 그래요.
출렁거리기?
그냥. 그렇지. 이 느낌. 이 정도로 힘을 빼볼 수.
<laughs> 이건 내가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느낌.
<laughs> 이건
올라가면 쓱. 이런 느낌이 있어.
손 먼저?
지금도
<laughs> 답답한가요?
<laughs>
어떡해?
지금도 어떻게 하냐면, 봐봐. 여기서 이걸 이렇게 쳐버려, 자꾸.
오른손?
이걸 이렇게 쳐버리면 안 돼. 그냥 얘는 그냥 따라오는 거야. 그냥 따라가면 자동으로 얘가 튀어나가는 거지, 순간적으로 이걸 쳐버리면 안 돼.
해볼게.
자, 다시 한 번 더.
안 쓴다고 안 쓰는데. 자.
그렇지, 좀 낫다. 오! 그거!
<laughs>
자, 공 똑같은 느낌.
자.
거기서도 나쁘지 않아. 이런 느낌이야.
그래?
진짜 잘했어. 뭐 바로 2단계네, 이거는. 그립 견고하게 잘 잡았어. 그 느낌이야. 다시.
자. 늦게, 헤드를 늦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잘하는데?
그래?
이 느낌이야. 뭐 3단계야. 여기서 조금만 더 이제 쓱 하고 타겟. 스톱. 왼손 타겟. 그렇지. 요런 느낌. 쓰고 싹. 자, 힘 빼요. 손목. 힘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야. 지금도 이런 느낌이야. 쓱.
자.
여기서 자꾸 힘 쓰려 하지 말고.
손만, 손만.
쓱. 손만. 뱀이 됐다고 생각하고 쓱.
자, 힘 빼고.
자, 힘 빼고. 하나, 쓱. 나쁘지 않아. 잘했어요. 살짝 이 느낌이 좀 부족하긴 했지만 힘을 쓰진 않았어. 잘했어요. 한 번 더. 하나, 쓱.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이씨.
다시 더 작게.
이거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
더 작게. 요만큼만. 테이크백만 해서. 하나. 아, 나쁘지 않아.
아니야?
나쁘지 않아. 계속 작게 해서 툭툭 똑딱이 한다는 느낌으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작게.
자, 그 느낌이에요. 자, 하나, 쓱. 쓱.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Good. 나쁘지 않아.
아직도 안 되는 거지?
아직도 사실 안 돼. 자,
이렇게.
슥. 자, 힘 빼고.
근데?
조금 더, 조금 더. 이런 느낌이 없어.
음.
아니, 또 딱딱해, 손목이. 그렇지!
흐물흐물거리는.
이런 느낌. 진짜 이렇게가 돼야 돼.
이렇게.
자, 부드럽게. 하나, 슥. 그렇지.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이런 느낌이 트랜지션이야.
씨, 어렵네. 이러고 어떻게 치죠? <laughs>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공을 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이게 처음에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느껴요.
음.
아니, 내가 실컷 그래도 이 모래성으로 따지면 부실하지만 어떻게든 세워놓긴 했단 말이야. 그 모래성을. 어떻게든 그래도 똑바로 가고 있어.
음.
근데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맞춰야 될지 몰라.
그니까.
근데 그럴 때는 이 부실한 모래성은 과감하게 없애고 다시 쌓아야 돼. 밑바닥부터.
음.
그래서 이 느낌을 먼저 공이 어디로 갔든 어떻게 맞든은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이 기초공사를 다시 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그래도 공을 똑바로 맞춰야지라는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내가 오른손을 써서 얘를 스퀘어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어.
음.
욕심을 내려놔요. 눈을 감지 말고 머리를 비우고 계속 해야 돼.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얼마나 많이. 자, 봐봐.
진짜 쉽지 않네.
자, 진짜 거의 막 이런 느낌이에요. 투. 자, 다시 힘 빼고 하나, 투.
음.
이 정도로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야 되고 손목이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 이게 그래도 다영 씨는 그래도 어릴 때부터 골프를 쳐가지고 잘 되는 편이야. 이게 아마추어 남자 골퍼분들한테 하면 이 돌덩이야.
음. 그니까.
하다 엘보야 내가. 이거 만지다가 거의 막 줄다리기야 나랑.
맞아. 음.
근데 이게 이만큼 많이 빠져야 된다는 걸 내가 계속 보여줘. 하나 치면 내가 앞에서 계속 이러고 있어. 진짜. 진짜 이 정도로 손목이 부드러워야 이 스냅이라는 걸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다영 씨가 정말 이걸 많이 연습을 해야 여기에서 자꾸 힘을 쓰지 않고 트랜지션에서도 이런 느낌으로 쓱 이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느낌만 딱 알게 되면 이제부터 공이 그때부터 눌려 맞는 느낌이 나게 되면 이제 뭐 비거리는 뭐 보장받는 거죠. 오케이?
내릴 수 있는 거지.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내가 알려준 연습 열심히 하고 꼭 이 풀리는 문제점을 교정해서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